안녕하세요. 웹소켓과 스프링 테코톡을 발표하게 된 backend 삼 기 아론입니다. 우선 목차이고요. 처음에 간단하게 웹소켓이 무엇이고 이것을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웹소켓과 에이치티티피의 차이는 무엇인지 간단하게 개념적으로 살펴볼 거고요. 또 웹소켓을 스프링은, 어, 스프링에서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Stomp와 Spring Messaging은 무엇인지 코드 레벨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예쁜 체스판이 있어요. 방 기능도 구현이 되어 있고 말이 움직이는 것, 그리고 심지어 말이 어디로 이동할 수 있는지까지 구현된 아주 좋은 체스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근데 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나서 제가 아쉬웠던 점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은 혼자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서로 다른 플레이어가 다른 브라우저 환경에서 함께 플레이를 하게 되면 상대방이 말을 움직였을 때 저는 이렇게 매번 화면을 새로 고침하면서 그 말의 움직임을 확인해야 했던 거죠. 그리고 상대방이 말을 움직일 때마다 저는 계속 화면을 새로 고침해줘야 했어요. 네, 이거는 좀 많이 불편한 문제점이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WebSocket 기술입니다. 이 웹소켓은 전이중 통신 채널을 제공해서 실시간성을 보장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와 같이 웹소켓은 실시간성을 보장하는 서비스, 즉 제가 말씀드린 체스와 같은 게임, 채팅 혹은 실시간 주식거래 사이트 등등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웹소켓을 사용해야만 이런 실시간성을 보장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사실 에이치티티피에서도 이런 실시간성을 보장하는 듯한 기법이 존재해요. Polling, long polling, 스트리밍 등이 그 기법 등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서버 쪽으로 클라이언트가 계속 지속적으로 요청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한번 요청을 보내놓고 connection을 끊지 않은 상태에서 서버에서 어, 메시지를 계속 받는다든지 하는 방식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현재 웹소켓이 사용 가능한 환경이라면 이런 에이치티티피 기반의 기술들보다는 웹소켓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왜 그런 것인지, 에이치티티피와 웹소켓의 차이는 무엇인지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에이치티티피와 WebSocket 프로토콜의 가장 큰 차이는 수립된 connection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에이치티티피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비연결성 프로토콜인데요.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보낼 때마다 연결을 맺고 응답을 받은 후에 그 연결을 끊어버리죠. 반면에 웹소켓의 경우에는 한번 연결을 맺고 나면 어느 한쪽에서 연결을 끊으라는 요청을 보내기 전까지는 계속 그 연결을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매번 연결할 때마다 발생하는 비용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에이치티티피로 연결을 맺고 끊을 때 쓰리-way handshake, four-way handshake를 하잖아요. 웹소켓을 이용할 때는 매번 그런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또 하나의 차이점은 통신을 하는 방식입니다. 에이치티티피는 요청과 응답이 한 쌍을 이루는 구조로 통신을 하죠. 즉, 즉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항상 그것을 달라고 서버 쪽에 요청을 해야 합니다. 반면에 웹소켓은 연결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결된 채널을 통해서 상대가 보내오는 메시지를 그냥, 그냥 듣고 있기만 하면 됩니다. 약간의 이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를 들어보자면 저는 에이치티티피는 어, 벽에다 공을 튕기는 탁구, 그리고 웹소켓 같은 경우에는 전화 연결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벽에 튕겨나오는 공을 받고 싶다면 탁구채로 공을 항상 벽으로 쳐야 하는 과정이 선행되어야죠. 마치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원하는 응답을 받고 싶다면 요청을 보내야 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전화 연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전화를 걸기만 하면, 단순히 귀에 전화기를 대고 있기만 해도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들을 수가 있어요. 웹소켓이 한번 연결을 수립하고 난 다음에는 서버든 클라이언트든 어느 쪽으로든 메시지를 송신할 수 있는 것처럼요. 그 다음에는 어, 또 에이치티티피와 웹소켓은 또 메시, 보내야 하는 메시지 혹은 데이터의 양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 왼쪽에 보, 이미지 보이시죠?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개발자 도구를 켜서 <laughs> debug, 디버깅을 할 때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사용하게 되면 매 요청을 보낼 때마다 이 정도 되는 혹은 그 이상의 정보들을 매번 만들어서 서버로 보내게 됩니다. 응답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죠. 문제는 이러한 양의 정보들이 매 요청 응답마다 계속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시간성을 요하는 서비스에 아마 그 실시간성을 요한다는 것은 그만큼 에이치티티피로 따지면 요청과 응답이 그만큼 많다는 거겠죠. 그때마다 이만큼의 데이터를 계속 주고받는 데만 해도 꽤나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웹소켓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handshake를 하는, 하는 과정에서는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아까와 유사한 양의 정보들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한번 연결이 수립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간단한 메시지들만 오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통신이 한 번 더 한다고 오더라, 오간다고 하더라도 저게 밑에 한 줄밖에 추가되지 않는 것이죠. 굉장히 경제적이죠. 이런 것처럼 웹소켓을 사용하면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에 비해서 통신에 오가는 비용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지원 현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웹소켓을 모든 환경에서 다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 그 제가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Can I Use 사이트에서 지원 현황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상당히 많은 브라우저에서 지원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모든 환경에서 사용할 수는 없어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파이어폭스, 사파리 등의 어, 약간 이전 버전, 구버전에서는 사-, 지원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어떤 환경에서는 실시간성을 보장하고 어떠한 환경에서는 실시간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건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죠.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크제이에스와 socket 아이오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하게 되면 WebSocket을 지원하지 않는 브라우저에서도 WebSocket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비슷한 기능을 제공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에이치티티피에서도 마치 WebSocket을 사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기법들이 존재한다고 했었죠. 어, polling이나 뭐 스트리밍 같은 것들이요. 이 라이브러리들이 요청을 보낸 브라우저가 WebSocket을 지원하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안책으로 이 기법들을 대신 사용해서 제공을 해줍니다. 네, 오른쪽에 표는 스프링이 소크제이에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제가 소크제이에스의 표를 가져와 봤는데요. 왼쪽부터 차례대로 브라우저별로 만약 WebSocket 기술을 제공하고 있다면 WebSocket 기술을 사용하고 없으면 스트리밍, 그것도 없으면 polling 방식을 사용해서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 간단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스프링에서 실제로 어떻게 WebSocket을 사용하도록 제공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볼 거예요. 설정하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 Configuration 클래스를 만들고 필요한 클래스와 annotation, WebSocket configurer와 enable WebSocket annotation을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네, 다음 상세한 설정들을 알아볼 건데요. 우선 add handler method부터 볼게요. 스프링에서 WebSocket을 사용하려면 클라이언트가 보내오는 어, 통신을 처리할 handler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구현한 handler를 WebSocket이 연결될 때 handshake할 주소와 함께 인자로 넣어주시면 설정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어, 슬래시 user가 그 연결될 때 사용될 주소가 되겠네요. 그러면 그 handler를 조금 더 살펴볼게요. 위에 코드는 제가 예시로 작성한 아주 간단한 WebSocket handler예요. WebSocket 프로토콜은 기본적으로 텍스트와 binary 타입을 지원하는데 필요에 따라서 text WebSocket handler 또는 binary WebSocket handler라는 스프링이 제공하는 기본 클래스를 상속하고 이것을 구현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시에서 저는 text WebSocket handler를 사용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어요. 이때 override 하는 method들에서 인자로 받아오는 WebSocket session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이치티티피에서의 그 세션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 WebSocket session은 간단히 말하면 WebSocket이 연결될 때 생기는 연결 정보를 담고 있는 객체라고 보시면 돼요. 또 handler에서 WebSocket 통신에 대한 처리를 하기 위해 이 세션들을 컬렉션으로 담아서 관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위에 상단에 필드 set으로 관리를 하고 있죠. 코드를 보시면 connection이 맺어질 때 컬렉션에 WebSocket session을 추가하고 connection이 끊어질 때 제거를 하도록 제가 구현을 했어요. 이렇게 연결된 세션들을 관리를 하게 되면 어, 제 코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클라이언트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과 같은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다음 다시 설정으로 돌아와서 씨오알에스입니다. 스프링에서 WebSocket을 사용할 때도 same origin만 허용하는 것이 기본 정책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이 set allow origins와 같은 method로 씨오알에스에 대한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SockJS 설정인데요. 아까 제가 어, WebSocket을 지원하지 않는 브라우저 환경에서도 어, 비슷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SockJS 라이브러리라고 했는데요. 이 한 줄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SockJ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까지 어, 스프링에서 WebSocket을 어떻게 지원하고 있는지 코드들을 어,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사실 제가 이 프로젝트 예시를 만들면서 Spring Boot를 사용했어요. 근데 그 Spring Boot에서 Spring WebSocket 의존성을 받아오니까 웹소, Spring WebSocket 말고도 Spring Messaging이라는 것도 같이 딸려서 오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분명히 구현할 때 Spring Messaging이라는 것은 본 적이 없고 Spring WebSocket만으로 구현을 했는데 그럼 이 대체 Spring Messaging은 뭐길래 같이 딸려서 오나 갑자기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알아봤는데 이 Spring Messaging을 이해하, 이해하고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 STOMP 프로토콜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STOMP는 보시다시피 해석을 하자면 간단한 텍스트 기반 messaging 프로토콜이에요. 이것을 좀 더 풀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메시지 브로커라는 것을 활용해서 pub/sub 방식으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쉽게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프로토콜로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몇 가지 개념들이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메시지 브로커와 pub/sub이라는 것이 그랬어요. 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좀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pub/sub은 일종의 messaging 패러다임으로 발신자가 어떤 범주, 어, 예를 들어서 어떤 path나 경로와 같은 범주로 메시지를 발행을 하면 이 범주를 구독하고 있는 수신자들은 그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시지 브로커는 발신자가 보낸 메시지들을 받아서 수신자에게 전달해주는 어떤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설명으로는 좀 이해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이따가 스프링에서 STOMP의 동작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STOMP 프로토콜은 WebSocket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토콜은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WebSocket과 같은 몇몇 양방향 통신 프로토콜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스프링이 WebSocket 위에 STOMP를 얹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지원한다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 설명했으면 WebSocket만 쓰면 되지 왜 굳이 STOMP라는 서브 프로토콜까지 하나 더 얹어서 사용해야 하냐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STOMP가 필요한지, 어떤 이점이 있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것처럼 WebSocket은 기본적으로 텍스트와 binary 타입의 메시지를 양방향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프로토콜이에요. 하지만 그 메시지를 어떤 형식으로 주고받을지는 사실 따로 정해진 게 없어요. 뭐 그래도 WebSocket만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아까 제가 코드를 구현한 것처럼 간단한 애플리케이션 정도는 충분히 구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프로젝트가 커지고 협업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어떨까요? 아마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서로 어떤 형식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지, 그럼 주고받는 메시지의 타입은 어떤 것인지, 어, 그 메시지의 본문과 설정 정보 같은 데이터들은 서로 어떻게 구분할 것인지 등등 따로 정의를 해야 할 것이고, 또 그거 정의된 대로 parsing하는 로직들도 따로 구현을 해야 될 거예요.
네, 맞습니다. Stomp를 사용하면 그런 형식을 고민할 필요도 parsing하는 코드를 따로 구현할 필요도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Stomp는 프레임이라고 해서 command, header, body라는 형식으로 그 형식을 정의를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WebSocket만 사용했을 때에 오고 가는 통신과 Stomp를 사용했을 때 오고 가는 것들을 캡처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WebSocket만 사용했을 때는 서버에서 보는 그냥 정말 날것의 메시지만 오고 가는 반면에 Stomp를 사용하면 command, header, body의 형태로 메시지가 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일단 코드로도 살펴볼 테지만 사실 저는 이렇게 Stomp를 사용하는데 프레임을 구축하거나 해석하는 어떤 코드도 구현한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오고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코드를 살펴보기 전에 스프링이 Stomp를 사용하고 있을 때 동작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보시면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하는 발신자와 받고 싶어하는 구독자들이 있어요. 발신자는 이 구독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하고 구독자들은 이 토픽이라는 경로를 구독하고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발신자는 바로 토픽이라는 경로를 통해서 어, topic을 destination header로 넣어서 메시지를 송신할 수도 있겠지만 서버 내에서의 어떤 처리 혹은 가공이 필요하다면 이 앱이라는 주소로 메시지를 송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버가 이를 모두 마쳤으면 이 가공되거나 처리된 메시지를 토픽이라는 경로를 담아서 다시 전송하게 되면 이 메시지가 메시지 브로커에게 전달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메시지 브로커는 전달받은 메시지를 토픽을 구독하고 있는 구독, 구독자들에게 최종적으로 전달하게 되겠죠. 이런 흐름도 가능하지만 사실 어, 서버 단의 어떤 처리나 메시지를 가공할 필요가 없다면 발신자가 바로 이렇게 웹소, 어, 메시지 브로커를 통해서 구독자들에게 보내는 것도 가능해요. 네, 이제 코드를 살펴볼 텐데요. 사실 설정하는 것은 아까 WebSocket만 사용했을 때와 굉장히 유사하죠. 또 필요한 annotation과 어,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WebSocket만 사용할 때에 비해서 설정할 것들이 조금 늘어났는데요. 우선 configure message broker method부터 보겠습니다. Stomp에서는 메시지 브로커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메시지 브로커를 설정하는 부분이에요. enable simple broker라는 method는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내장 브로커를 사정, 사용하겠다는 설정입니다. 파라미터로 받고 있는 값의 의미는 해당 값이 prefix로 붙은 메시지가 송신되었을 때 그 메시지를 메시지 브로커가 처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는 메시지가 queue 혹은 토픽이 앞에 prefix로 붙은 경로로 메시지가 송신되었을 때 simple broker가 그 메시지를 받고 구독자들에게 전달을 해주겠죠.
네, 참고사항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약간 일종의 컨벤션으로 queue라는 prefix는 메시지가 일 대일로 송신될 때, 그리고 topic이라는 prefix는 메시지가 일 대 다로 여러 명에게 broadcasting 될 때 주로 사용한다고 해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밑에 있는 set application destination prefix method는 바로 브로커로 가는 경우가 아니라 아까 흐름에서 보신 것처럼 메시지 어떤 처리나 가공이 필요한 경우 handler를 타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그 handler로 메시지가 routing 되도록 하는 설정입니다. 여기서는 메시지 앞에 app이 붙어있는 경로로 발신되면 어, 해당 경로를 처리하고 있는 handler로 전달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 handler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WebSocket을 사용했을 때랑은 좀 다르게 생겼죠. Stomp를 사용하, 사용하게 되면은 아까처럼 따로 상속을 받거나 할 필요 없이 controller annotation을 사용해서 좀 익숙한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Message mapping annotation은 기존에 알던 request mapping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HTTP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 요청의 경로에 맞는 handler에게 처리를 위임하듯이 Stomp WebSocket 통신을 통해 메시지가 들어왔을 때도 메시지의 destination header와 message mapping에 설정된 경로가 일치한 handler를 찾고 그 handler가 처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아까 configuration에서, configuration에서 설정을 해둔 app이라는 prefix와 합쳐져서 app hello라는 destination header를 가진 메시지들이 이 handler를 거치게 될 거예요. 밑에 send to annotation 같은 경우, annotation의 경우에는 handler에서 이 처리를 마친 반환값을 topic greeting이라는 경로로 다시 메시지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처리를 마치고 반환된 greeting 객체를 topic greeting 경로로 다시 보내는 것이니까 또 앞에 topic이 붙었으니 어, simple broker로 전달이 되겠죠. 네, 다음 다시 설정으로 돌아와서 다음은 register stomp endpoints method입니다. 이 method는 아까 WebSocket 코드에서 봤던 add handler method와 굉장히 비슷해요. 인자로 들어가는 경로는 WebSocket의 user처럼 처음 WebSocket handshake를 위한 주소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서도 CORS 설정이나 SockJS 설정을 그대로 해줄 수가 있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서는 WebSocket 방식과는 다르게 handler를 굳이 따로 설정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Stomp를 사용하게 되면 아까 WebSocket만을 사용했을 때와는 다르게 하나의 연결 주소마다 handler 클래스를 따로 구현하고 또 그것을 경로에 맞게 설정해 줄 필요가 없이 컨트롤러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이죠. 이것도 Stomp를 스프링에서 사용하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제가 구현한 코드는 간단한 방명록 애플리케이션이었는데요. 제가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어떠한 처리를 하지 않고 새로 고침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제 화면에 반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Stomp를 스프링에서 사용하는 장점이 무엇이냐 라고 정리를 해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위 프로토콜 혹은 컨벤션을 따로 정의할 필요가 없어요. Stomp가 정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연결 주소마다 새로 handler를 구현하고 설정해줄 필요가 없어요. 또한 그 handler 또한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controller annotation을 사용하는 등 굉장히 익숙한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 오늘은 제가 좀 자세하게 다루진 못했지만 Stomp를 사용했을 때 제 코드에서는 어, 스프링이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내장 메시지 브로커를 사용했지만 어, RabbitMQ나 카프카와 같은 외부 메시지 큐도 여기 연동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Spring Security까지 사용해서 오고 가는 메시지들을 보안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이런 장점들이 있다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 발표였고요. 아, 좀 방대한 양을 정리하느라 좀 잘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제 참고 링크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